네, 안녕하세요. 대마승입니다. 오늘 어, 조금 늦게 시작을 하게 됐네요. 어, 오늘 어제 시장에 대해서는 뭐 크게 하락에 시간이 없다라고 말씀드리자마자 오늘 장이 별로 좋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뭐 굉장히 깊은 하락은 아니지만 꽤 까다로운 모습의 그런 어, 시장 상황을 보여줘서 음, 일단 내일의 흐름을 한 번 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뭐 어쨌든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벤트 어제 시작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어, 그, 그 오, 오늘이죠. 그러니까 어제 댓글 달아주신 분들은 오늘 기준, 그 다음에 오늘 댓글 달아주신 분들은 내일 기준이기 때문에 그거 정리를 해서 제가 이벤트 당첨자, 당첨자라긴 좀 그렇네요. 아무튼 뭐, 음, 순위권에 들어가신 분들 어, 제가 따로 연락을 드려서 커피를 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해 주셨던 종목 중에서 상위간, 상마감을 한 종목도 있고요. 어, 상승을 이렇게 하는 모습들이 나온 종목들이 많아서, 어, 되게 뭔가 되게 좋았었습니다. 자, 어제 종목들 보고 오늘의 내일 가는 종목 탑삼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종목은 코프라라는 종목이었는데요. 코프라 보시면은 어, 오일선을 살짝 깼어요. 마이너스 이 점 사팔 퍼센트가 저가인데 살짝 깨고 그리고 회복을 해서, 어, 이 어제에 만든 캔들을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여기서 이제 확실한 모습을 보여주려면 요 앞에 있는 선 두 개를, 어, 강하게, 강하게, 강하게 돌파를 해야 돼요. 왜냐면은 여기 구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강하게 돌파를 해주면서 거래량이 붙어주면은 이 앞에 있는 여기 구간을 먹으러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요 구간까지 올라왔었을 때 수급 붙는 걸 봐서 이제 뭐 익절을 하든, 어, 돌파를 보든 그렇게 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약, 약, 양봉 마감을 했네요. 예. 네, 그렇게 일단 추세는 살아있으니까, 어, 이 종목은 또 내일도 같이 지켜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아비코전자였습니다. 아비코전자 같은 경우에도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어, 지금 모습을 보시면 요 구간이죠. 어, 요 캔들의 저점 안 깨고, 어, 저가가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고가가 이 퍼센트 정도의 캔들을 만들었는데 흐름상 괜찮죠. 두 개의 이제 단양봉들을 만들어서 그러면 이 구간을 이제 돌파해서 가게 되면 꼬리를 먹으러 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추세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아비코전자도 내일, 어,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종목은 알에프세미라는 종목인데요. 어, 오늘 댓글에도 십오 퍼센트 이상, 어, 수익이 났다라고 말씀드린 분이 계셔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는데, 어, 상을 갔어요. 어, 상을 바로 갔고 요 구간을 강하게 돌파를 하면 시세가 강하게 날 수 있는 구간이었는데, 어, 여기가 좀 빡신 구간이 여기 앞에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 구간을, 강하게 상으로 말고 들어왔기 때문에 아마 이 구간 위까지까지는 이제 갭이 좀 떠줄 거긴 해요. 근데 이 앞에 저항들을 한 번에 뚫기는 쉽지 않으니까 만약에 가지고 계시다고 하면 내일 적절하게 잘 익절하시고 이후에 흐름 만드는 거 보면서 다시 매매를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쨌든 <clears throat> 알에프세미는 어, 강하게 잘 갖는 종목이네요. 그러면 오늘의 내일 가는 종목 탑쓰리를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종목은 서울반도체입니다. 서울반도체 묵직한 종목이죠. 어, 이 종목 좋아하는 개인 투자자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제가 좋아하는 형태를 만들어줬어요. 여기 이렇게 해서 돌파를 강하게 해주었고, 어, 요 구간까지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급락으로 내려온 부분들이 이렇게 매물이 강한 부분들이 아니라서, 어, 요 돌파 구간을 이탈하지 않으면 추가적인 시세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어, 돌파 자리 이탈을 하는지 요까지 밀려서 가는지, 어, 사물선이 저 아래 있기 때문에 올라오면서 가는데, 이거 뭐 바로 갈 수도 있는데, 뭐 그 부분들 아무튼 이 구간을, 어, 이탈하지 않으면 바로 갈 수 있다, 요렇게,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서울반도체는 굉장히 이쁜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캔, 캔들이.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은 서울반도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유엔젤이라는 종목인데, 유엔젤은 제가 이 종목은 종가 베팅으로도 생각을 하고 있었던 종목이고, 제가 장중에 매매도 했거든요. 근데, 어, 추세 흐름상 강하게 수급이 들어온 구간을 여기죠. 여기를 이제 뚫어서 시간외에도 한 이 점 몇 프로 올랐는데, 일단은 여기가 돌파 자리이기 때문에 사천구백 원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요 앞쪽에 있는 요 구간이 매물이 가장 강한 구간이기 때문에 일단 이전에 요 급등을 하면서 요 구간에 맛을 보고 내려왔거든요. 그러면 여기 넘어서서 이, 여, 이 구간을 넘어서는 데 있어가지고 얼마만큼 수급이 받쳐주고 돌파가 되느냐 따라서 이제 이 구간과의 싸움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여기 형태만 보면 되게 좋은데, 어쨌든 여기에 강한 매물이 있기 때문에 어, 추세를 좀 보긴 봐야 되는데, 지금 만들어가는 추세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어, 손절을 좀 짧게 사천구백 원 내지는 내일 삼일선 올라오는 모습을 보면서 정하면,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기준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종목은 HDC현대EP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제가 이전에 한번, 어, 언급을 했던 종목이에요. 했는데 제가 이 종목을 왜 오늘 또 골랐느냐면은, 그때 이제, 어, 제가 설명을 드리기를 요 구간에 이제 이탈을 하고 나서 다시 올라오면 충분히 다시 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가 추세가 만들어진 종목이 그 추세를 깼다가 다시 회복을 해, 했을 때, 그러니까는 얘네들이 그 각 종목마다 놀아야 될 구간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구간 안에서만 놀아주면 되는데, 어, 이탈을 하면 그때부터는 보면 안 되는데 다시 회복을 하게 되면 그 종목은 다시 살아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현대 이피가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기왕이면 제가 어, 그때 설명과 더불어서 그러면은 이런 모습을 만들었으니까 어, 여기 자리를 돌파를 했고, 그러니까 제가 그때 처음으로 설명드렸던 자리보다는 높아졌죠. 일단 저점도, 저점 추세도 굉장히 좋고, 어, 직전 고점을 돌파를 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추세가 굉장히 강해져서 가고 있는 중이라, 아니, 거래량도 수급이 이전의 수급보다 굉장히 좋아진 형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꾸준하게 갈 수 있는지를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어, 종목을 골랐습니다. 어, 시장이 약간 좀 항상 혼란스럽, 뭐 약간 혼란스럽고 정돈이 안 된 느낌이 들 때는 제가 약간 묵직한 종목들을, 어, 추천드리는 경향이 있는데, 그래서 그 중에서도 형태가 지금 굉장히 잘 만들어진 서울반도체랑 에이치디씨 현대이피를 어, 그래서 골랐고요. 현대이피는 이전에 제가 설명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흐름을 갈자리에서 밀렸다가 다시 만들어서 가는 종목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면 굉장히 좋은 공부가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세 종목 골랐습니다. 자, 오늘까지 댓글 달아주신 분들 내일에 이제 수익률 합산을 해서, 어, 세 분께 이제 선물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오늘까지, 어, 참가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어, 오늘 하루도 힘든 장 수고 많으셨습니다.